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1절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1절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요, 10절부터 우리 12절까지만 보겠습니다. 10절부터 12절 말씀까지만 보겠습니다. 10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네. 어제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아비가일을 아내로 얻게 되고 또 다른 아내를 얻게 되고 자기의 아내는 또 다른 사람에게 주고, 참 또 믿는 사람에게 그 가정에 이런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그런 일들을 선한 것으로 바꾸어 주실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26장 1절에 보면 십사람들이 또 등장을 하지요. 십사람들이 등장을 해가지고 기브아에 있던 사울에게 와가지고 다윗이 하길라 산에 숨었다라고 이제 또 이야기를 해줍니다. 사무엘상 23장에 보면 또 여기 동일한 말씀이 나와요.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가가지고 사울에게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어 있습니다 라고 이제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엔게디굴에서 한번 다윗이 사울을 살려줬잖아요. 그 굴 속에서 볼일 보고 있을 때 옷자락만 잘랐는데 이 십사람들은 그 소문을 못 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아비가일 같은 경우는 다윗을 만났을 때 그 이야기를 했잖아요. 당신이 원수를 갚지 않게 하나님께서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 십사람들은 그것을 들었는지 아니면 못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은 사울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울이 이미 다윗과 이렇게 뭐 화해는 아니지만 뭐 사울이 야, 내 아들아 그러면서 이제 헤어졌잖아요. 근데 좀 이렇게 좀 잠잠하게 되었는데 다시 이 사람들이 사울에게 있는 그 복수심을 불태우는 거예요, 또다시.
그러니까 이 악한 것들의 도전이라는 거는요, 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뭐 두 번으로 끝나냐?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으니까 두 번이 올 것이고, 두 번으로 끝나지 않았으니까 <laughs> 세 번이 올 것이고, 아마 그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전까지는 이 도전이 쉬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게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느니 뭐 화해를 하셨다느니 그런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 도전하고 그 일을 위해서 멈추지 않는 겁니다. 또 사울도 마찬가지예요. 2절에 보니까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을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이것도 역시 지난번에도 3,000명을 데리고 내려갔는데 이번에 똑같이 또 3,000명을 데리고 내려가는 거죠. 만약에 집사람들이 와가지고 저기 그 하길라 수풀에 다윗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울이 이미 마음을 정리하고 딱 이렇게 다윗과 부딪히는 것을 이제 그만하기로 했다면 그 사람들이 얘기했어야죠. 야, 내가 지난번에 다윗이 나를 그 굴 속에 있을 때 살려줬는데 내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이제는 다윗을 내가 추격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했다. 이렇게 딱 얘기하면 되는데 사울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또 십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또. 그러니까 또 잠잠하고 있던 그 마음이 다시 불릴 듯 일어나서 또 3,000명을 데리고 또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3절 4절에 보면 다윗도 그 사실을 알지요. 사울이 광야 하길라 산 길가에 진을 치고 다윗이 광야에 있고 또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지금 다윗도 이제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늘 이렇게 정찰병이나 아니면 그런 사람들을 두었던 거죠. 그래서 사울이 오는 것을 알고 사울이 자기 앞에 자기가 머물고 있는 그 요새 앞에 진을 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5절에 보니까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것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을 알아야 되니까 사울의 진영을 정찰을 한 거죠. 그랬더니 사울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쭉 사울과 함께했던 그 군사들이 누워있고 사울의 어떻게 보면 보디가드 아브넬이 그 옆에 이렇게 진을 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울까지 가려면 그 주변에 있는 사울의 군대들 3,000명을 이렇게 해치고 들어가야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울에게 가기가 힘든 거죠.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사울이 혼자 행동했다가 죽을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는 사울이 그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나를 중심으로 삥 둘러싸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그렇게 진을 치자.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울에게 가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 거죠. 6절에 보니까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물어봅니다. 아무래도 이 아히멜렉과 아비새가 그 다윗이 지금 데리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조금 빠리빠리 됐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아히멜렉은 노베 제사장 아히멜렉과 다른 사람입니다. 동명이인인데 이 사람은 헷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헷사람은 가나안 사람이거든요. 가나안 족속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전쟁에 능한 사람이고 전쟁을 좋아하는 그런 족속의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뭐 용병이나 아니면 뭐 특공대 정도 되는 사람이겠죠. 그리고 이 아비새라는 사람도 그 다윗이 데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 중에 전쟁을 잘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 둘 사람에게 물어보니까 아비새가 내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그 헷사람 아히멜렉은요, 여기에서 한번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기록이 없어요. 이 아히멜렉에 대한 기록이 없어요. 근데 아비새는 그 다음에 보면 역대상에 보면 그 다윗의 군사들, 다윗의 군인들의 어떤 등급을 이렇게 매겨놓은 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 아비새는 두 번째 등급의 우두머리예요. 두 번째 등급의 우두머리. 그래서 이 사람을 설명한 걸 보니까 이 사람이 창을 휘둘러서 300명을 죽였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의 그 곁에 있던 이 사람들이요, 처음에는 그냥 오합지졸처럼 이렇게 보였는데 나중에 가니까 이 사람들이 아주 전쟁에 능한 사람들이 돼서 다윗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호위하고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새가 제가 가겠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해요. 7절에 보니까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그랬습니다. 정탐한 대로 그대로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적진을 뚫고 들어가가지고 사울이 자고 있는 거기까지 딱 들어간 거예요. 창은 옆에다 꽂아놓고 또 그 주변에 군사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또 두 번째 기회가 온 거잖아요. 8절에 보니까 아비새가 다윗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그래서 충분히 이럴 수 있는 사람이에요. 창으로 300명을 죽인 사람이니까 한꺼번에. 그러니까 뭐 거기 지금 자고 있는 사람 그거 죽이는 것은 그러니까 한 방이면 된다 이 말이죠. 이거 두 번도 아니고요. 한 방이면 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야, 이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굉장히 고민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용서해줬을 때 엔게디굴에서 나와가지고 용서해줬을 때 다 원수는 하나님이 갚으실 겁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관계가 좋게 다시 헤어졌어요. 그리고 뭐 사무엘이 죽고 뭐 그런 일이 있었지만 이제 그 좀 잠잠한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또다시 자기를 잡으려고 또 이렇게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왔다. 그러면 다윗의 입장에서 내가 지난번에 용서해줬는데 살려줬는데 또 왔어요. 그러면 이제 다윗이 아, 이제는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진짜 하나님이 두 번째 기회를 주셨는가 보다. 그리고 그냥 <laughs> 죽여도 되는 건데 다윗은 그러지 않습니다. 9절에 보니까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그럽니다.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안 된다는 거죠. 10절에 보니까 다윗이 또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하나님이 사울을 칠 거라는 거죠. 나발을 치신 것처럼. 그게 치는 방법이 뭐냐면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전쟁에 나가서 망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이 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앞에 보면 죽을 날이 이르거나 그래요. 이게 무슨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사람이 그냥 살다가 명을 다하고 죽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치신다고 얘기해요, 다윗은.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만약에 하나님이 치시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사울이 병이 들어갖고 죽거나 사고가 나가지고 죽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벼락을 맞아 죽거나, 그래야 하나님이 치시는 거죠. 근데 죽을 날이 이르거나 그냥 그렇게 얘기해요. <laughs> 뭐 생을 다하거나 늙어 죽거나, 늙어 죽어도 그게 하나님이 치시는 거래요. 이게 무슨 하나님이 치시는 거예요. 근데 사울은요, 그것을 그냥 자기가 그 사람을 어떻게 뭐 이렇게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없는 거죠. 그냥 하나님이 저 사람을 그의 명수대로 살게 해서 나중에 죽거나 아니면 전쟁에 나가서 블레셋과에 싸우다가 죽거나, 그것이 하나님이 그 사울을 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다윗이 생각하는 그 수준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이게 다른 차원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속이 좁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저 사고가 나가서 죽거나 아니면 벼락을 맞아 죽거나 그래야 하나님이 치신다고 생각하는데, 명을 다하고 죽는 거는 하나님이 치신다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참 이 다윗이 그 부하 앞에 참 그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비새가 그거 모르겠어요? 아이, 뭐, 왜 우리 대장이 왜 저래? 그냥 사람이 명수를 다하고 죽는 거, 그게 뭐 하나님이 치시는 거야. 그냥 나이 먹고 늙었으니까 그냥 죽는 거지. 그거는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할 텐데 다윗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아비새를 말립니다. 이 순간이 지금 모든 그 사울과의 모든 악연을 그냥 다 끊어버릴 수 있는 시간 아니에요? 그리고 딱 죽이고 나서 종을 땡땡땡 쳐가지고, 야, 니네 대장 죽었어. 이제 끝났어. 빨리 결정해. 니네 여기서 죽을 거야? 아니면 나를 따를 거야? 그러면 그 자리가 바로 지금 다윗이 이스라엘의 임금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거기까지 들어갈 때 얼마나 어렵겠어요, 지금. 아까도 여기 계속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사울은 중심에 자고 있고 나머지는 다 그 주변에 자고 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들어가는 것도 지금 목숨을 걸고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비새의 입장에서는 거기까지 들어오게 한 것도 이거는 놀라운 일인 거죠. 그건 잘한 거예요. 아니, 그렇게 거기 와서 다 사울을 죽이지 않으려면 거기까지 왜 들어가요? 그잖아요. 죽음을 무릅쓰고 거기까지 왜 들어가요? 그런데 다윗은 그 앞에서 아니래요. 아니, 지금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죽음을 무릅쓰고 왔는데 이거 안 된다니요. 아니, 그럼 여기 왜 왔습니까? 그렇게 말할 것 같은데 아니래요. 다윗은 그를 죽이는 것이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11절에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12절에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결국 성경이요, 어떻게 다윗과 아비새가 사울이 있는 곳까지 오게 되었나, 그것을 밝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되냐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럽니다. 하나님이 그냥 한순간에 그 3,000명의 사람들을 수면제를 먹게 했는지 그냥 다 골아 떨어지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윗과 아비새가 그 가운데 적진 가운데 들어가서 사울 앞에 설 수가 있었던 거죠. 그것을 다윗이 알은 겁니다. 다윗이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사울을 살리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야, 여기에서 그냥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잠들게 하신 그 역사가요, 오늘 우리 가운데도 분명히 임한다는 거예요. 예. 왜 우리는 그 매 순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몰라요? 다윗은 이렇게 알고 있는데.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지 않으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모르는 거죠. 그럼 그게 뭔 줄 알까요? 내가 잘한 줄 알겠죠. 내가 잘한 줄 알겠죠. 다윗과 아비새가 여기까지 들어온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을 다윗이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사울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를 살리는 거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이렇게 새 힘 얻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모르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일 가운데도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 것이 있는 거죠. 예. 우리는 그냥 모든 일들이 그냥 이게 다 이렇게 순서대로 됐으니까 되겠지. 그런데 그 가운데는 분명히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었다는 일하심이 있었다. 우리가 어제도 아무 일 없이 살 수 있었고 오늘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이 도우심이 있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사업장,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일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주위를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역사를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13절, 14절에 보니까 다윗이 나와서 멀리 산꼭대기에 올라가서요, 아브넬을 부릅니다. 왜 부를까요? 야, 너가 사울을 뭐 지키는 네가 보디가드야? 네가 네 일을 잘못한 거지. 너 왜 너의 왕을 보호하지 못했냐? 16절에 보니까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다윗이 그 3,000명 앞에 저기에서 혼자 딱 서가지고, 야, 네 창과 사울의 창과 물병이 어디 있는가 한번 봐라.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마 그것을 확인한 사울이 어땠을까요?
나발은 아비가일이 당신이 어젯밤에 죽을 뻔했습니다. 다윗이 당신을 죽이려고 오다가 내가 간신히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어제 성경에. 아마 사울도 그런 충격이 왔겠죠. <laughs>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예. 그러니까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보게 됩니다. 믿음은 때로는 갈 수 없는 곳을 가라고 하시고 때로는 할 수 있는 일도 하지 말라고 하고 또 할 수 없는 일을 또 하라고 하시고 또 갈 수 있는 것도 가지 말라고 하시고 그거에 순종하는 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믿음은 내 뜻대로 내 뜻을 이루어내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다윗이 그럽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사울의 군대 앞에 그렇게 홀로 설 수 있는 거죠. 비록 다윗은 믿음을 따라 좁은 길을 갔지만, 믿음을 따라 외로운 길, 그 바보 같은 길을 갔지만 그 믿음을 통해서 다윗은 살리는 사람의 자리에 서 있는 거죠. 얼마나 당당하겠어요. 두 번이나 사울을 살려줬잖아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를 살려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통해서 다윗은 세상의 능력을 이기는 그런 더 큰 능력으로 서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길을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의 길을 걸으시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앞에 있는 일 앞에, 문제 앞에, 어려움 앞에, 낙심되는 일 앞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들을 잠잠케 하시는, 잠재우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 문제를 뛰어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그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 이세원 장로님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항암치료 이렇게 받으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잘 이겨내게 해주시고 또 건강하게 예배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선교사와 교회 가운데 우리 필리핀 바세코에 있는 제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리 목사님 또 사모님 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물질의 어려움 없게 하시고 복음에 대한 열정과 사명이 더욱 풍성해지는 우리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믿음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기쁨과 능력의 길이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이 두 번째 사울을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합니다. 같이 갔던 아비새는 아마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환경에 따라 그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자기의 환경에 짜 맞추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기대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두 번째 사울을 살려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또한 사울과 그와 함께한 군대를 모두 잠들게 하셨다는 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 앞에 역사해 주시옵시고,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으시고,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세상의 힘으로 나오는 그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섰던 다윗처럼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우리의 능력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능력임을 선포하고 고백하며 나가는 승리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